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창조의 첫날 안에 전 성경의 모든 비밀이 다 감춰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점진적으로 발전합니다. 본질과 원리는 변하지 않고 계속 그대로 반복되면서 형태가 점진적으로 발전합니다. 어린애가 처음에 배태되면 눈에 안 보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 조그만 점이 보이다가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 점점 올챙이같이 되고 손가락도 보이고 발가락도 보이고 점점 커지고 나중에 때가 되면은 밖으로 나옵니다. 밖으로 나오면 요만한 핏덩어리입니다. 그러나 태아의 DNA나 태어난 아이의 DNA나 우리처럼 늙어서 머리가 다 빠지고 이렇게 쪼그라진 DNA나 죽어서 바싹 마른 해골이나 DNA는 똑같습니다. 그게 본질과 원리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는 그냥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생명과 같이 나무와 같이 우리 사람이 자라는 것 같이 생명이 점진적으로 자랍니다. 본질은 변하지 않고 형태는 변해야 됩니다. 형태가 변하지 않으면 기형이 됩니다. 난쟁이가 됩니다. 형태는 변할 뿐만 아니라 변해야만 됩니다. 이 본질과 원리를 알면 성경을 다 알 수 있는 것이고, 본질과 원리를 모르면 성경을 백날 뒤지고 박사학위 100개 뒤집었어도 신학 박사가 성경을 몰라요. 기가 막힌 일입니다. 왜 모릅니까? 눈에 보이는 것밖에는, 형태밖에는 보이지 않, 글자, 문자, 원어, 무슨 눈에 보이는 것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아는 사람은 정말 너무나 희귀하고 드뭅니다. 창조의 첫날만 가지고 전 성경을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몇 년이고 계속 설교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다 있기 때문에. 그게 씨입니다. 조그만 씨입니다. 그것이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양파 껍질 벗겨지듯이 계시가 진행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돼 나갑니다. 이걸 하자면 끝도 한도 없어요. 근데 내 설교가 재미도 없고 시사적인 설교할 때는 다 그래도 귀를 기울여 듣는데 성경으로 돌아가니까는 딱 그냥 취미가 없어요. 지루해요. 지겨워요. 너무 설교가 길어요. 왜 그럴까요? 대답은 여러분 자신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창조를 했으면은 환한 빛이 비칩니다. 당연히 아침이지요. 근데 아침이 되며 저녁이 되니 이게 우리 상식인데 해가 떠서 지금은 아, 하루가 다 갔구나. 아침에 해가 뜨면은 하루가 시작됐구나. 이게 전 세계 동서고금의 통념입니다. 근데 성경은 빛을 창조해 놓고 그냥 금방 저녁이 된 건 아니에요. 물론 24시간 꼭 같습니다. 그러나 이 낮을 다 딱 잘라버리고 생략해버리고 빛을 창조해 놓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저녁에서 아침으로. 참 너무 할 말이 많지만 오늘 딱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빛을 창조해 놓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저녁에서 아침으로 얘기를 했을까요?
그 전에 빛이 있으라, 흑암, 혼돈, 공허가 깊은 가운데 빛이 있으라 함으로 빛을 어둠으로부터 구별해 내는 것을 구속이라고 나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그 백성을 구별해 내는 것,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서 우리를 영적으로 구원해 낸 것, 이 죄악의 세상에서 우리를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으로 구별해 내는 것, 지옥의 자식 뱀의 후손으로부터 여자의 후손을 구별해내고 빛의 자녀를 구별해내는 것, 구속이란 구별입니다. 빛의 창조 안에 전 구속사의 비밀이 다 있습니다. 오늘은 저녁에서 아침이 무엇을 말하는가? 어둠이나 저녁이나 같습니다. 어둠에서 빛을 창조하는 거나 저녁에서 아침이 되는 것 원리가 똑같습니다. 어둠은 뭡니까? 물론 하나님은 불의와 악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선하시기 때문에 만물은 선하게 창조되었습니다. 흑암, 공허, 혼돈, 그 카오스와 혼란 그것 자체도 선합니다. 거기서 빛을 구별해낸 것처럼 그 어둠은 장차 나타날 불의와 죄와 악과 사망의 권세와 마귀의 모든 권세, 어둠의 권세를 미리 내다보게 하는 그림자요 상징입니다. 빛은 뭡니까? 구별의 내물 받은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들은 다 의롭고 선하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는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녁에서 아침도 똑같습니다. 저녁은 밤입니다. 어둠입니다. 밤은 괴롭습니다. 이 병원에 가보면은 중환자실이나 병원에 가보면은 모든 환자들이 밤에 제일 고통을 합니다. 감기가 와도 밤에 기침이 더 많이 납니다. 아침이 동이 밝아오고 아침이 훤해지면은 밤새 고통당하던 게 다 가라앉고 나라라 해가지고 그때 잠을 자기 시작을 합니다. 어둠은 고통입니다. 어둠은 괴로움입니다. 어둠은 우리가 원치 않는 겁니다. 그러나 이 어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룰이기 때문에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누구도 피할 수 없고 누구도 싫다고 거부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저녁과 길고 먼 어둠의 저녁을 통과해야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된다고 하는 것은 저녁에서 아침, 고난에서 영광, 죽음에서 생명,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창세기 1장은 창조입니다. 빛의 창조가 클로즈업 된 것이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은 계시록 마지막입니다. 계시록 21장의 마지막에 보면은 거기에는 해와 달의 비침이 필요 없으니 하나님의 영광의 빛과 어린 양의 비침이라 그랬습니다. 다시는 밤이 없는 영원한 아침, 그것이 바로 빛입니다. 그것이 바로 빛의 창조가 보여주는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구원과 구속사의 성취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은 빛의 정체를 드러낸 하나님의 왕국의 그림자입니다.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모형입니다. 거기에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풍요롭습니다. 미움과 다툼이 없습니다. 찢고 물고 죽이는 피 흘림이 없습니다. 그 창세기 2장의 평화야말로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의 새하늘과 새 땅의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 어둠이 없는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영광의 빛만 있고 밤이 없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있는 거기가 바로 종말론적인 구원의 성취인 하나님의 왕국. 그래서 창세기 2장은 빛의 클라이막스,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왕국, 빛의 정체를 보여줍니다. 빛이 있으라, 이제 빛을 창조한 겁니다. 그 다음에 3장으로 오면 어떻게 됩니까? 3장으로 오게 되면 창세기 2장의 그 평화롭고 풍요롭고 그렇게 사랑이 넘치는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는 사랑밖에 없던 거기가 미움과 거짓과 음모와 서로 내 탓, 내 탓하고 물고 뜯는 싸움이 거기서 시작되고, 4장에 오면은 형이 아우를 때려 죽이는 피 흘림의 역사, 찢어 죽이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뭡니까? 빛이 있으라. 창세기 2장. 저녁이 되며 3장부터는 저녁이 됩니다. 3장부터는 저녁이 됩니다. 빛을 창조해놓고 저녁으로 시작돼서 그 저녁이 창세기 3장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멀고 긴 어둠의 고난의 모든 혼란과 미움과 다툼의 싸움의 역사가 계속되는 것이 바로 성경은 그래서 창조를 해놓고 하나님 왕국의 모델을 세워놓고 그 다음부터 고난의 길로 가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전 구속사는 저녁에 밤에 깊은 길고 깊은 밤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 밤을 통과하는 그 자체가 범죄한 우리의 원죄에 대한 죄값을 치르는 것이고, 그것이 마지막에 끝장이 나야 우리는 그 어둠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다시는 해와 달의 비침이 필요 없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의 창세기 2장의 모델이 현실로 완성되고 성취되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하늘 영광스러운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전 성경은 저녁에서 아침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저녁을 통과하지 않고 아침을 말한다는 것은 성경을 전혀 모르는 것이고 그건 성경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저녁으로부터 시작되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북한 땅 같은 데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자체가 벌써 목숨을 내놓고 어둠의 권세 아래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난을 피하는 영광스러운 아침의 종교, 환하게 밝은 한낮의 종교가 아니라 성경은 시작부터 저녁으로 시작해서 좋던 싫던 원하던 원치 않던 이 고난의 길고 깊은 밤을 통과해야만 영원한 삶과 새 땅의 아침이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구원의 그 영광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독교 신앙은 역설적으로 복받는 신앙 종교가 아닙니다. 이게 전부 다 날태기 샤머니즘 미신 무당 종교들이에요. 오죽하면 김성수 목사가 목사들을 넥타이 맨 무당이라고 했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영광, 고난이 없는 영광, 고난이 없고 복만 비는 죄의 기복, 전형적인 샤머니즘 무당 종교입니다. 선왕당 신앙입니다. 성경 어디를 보세요? 고난이 빠진 데가 어디 있는가? 찬송가를 600장 다 훑어보세요. 고난이 빠지고 고통이 빠진 데가 어디가 있는가? 죄가 빠진 데가 어디가 있는가? 찬송은 거의 대부분이 고난에서 영광입니다. 우리의 고통에서 영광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마귀의 권세와 우리의 부르짖는 부르짖음과 이 고통 속에서 우리는 종말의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언제나 끝납니다. 3절이나 4절이나 마지막은 항상 아침의 소망의 그 믿음으로 찬송은 끝납니다. 요즘 찬양은 그게 없어요. 요즘 찬양은 고난이 없는 영광만 있습니다. 가짜입니다. 날태기입니다. 이걸 완전히 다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완전히 다 말살시키는 사탄의 술수가 요즘 찬양들입니다. 인조제품. 찬송을 버릴 수 없습니다. 찬송을 버리는 건 성경을 버리는 겁니다. 어떤 분이 예수를 이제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매일 아침 성경 보고 기도하고 찬송가를 성경 읽듯이 가사를 읽는 사람을 봤어요. 노인인데 찬송을 읽으면은 그렇게 은혜가 되고 마음이 변화돼요. 왜? 성경은 좀 어렵잖아요. 찬송을 리얼하지 않아요. 찬송을 성경 읽듯이 매일 읽는 사람을 봤습니다. 딱 한 사람 봤어요. 정말 기통찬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찬송 안에는 저녁에서 아침까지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바로 이 한가운데선 창세기 3장에서 마지막 계시록까지, 저녁에서 아침까지 그 마지막 중심의 결정적인 클라이막스가 십자가입니다. 죽음에서 부활의 영광, 부활과 승천과 영광.
아멘.
고난이 없고 사랑과 은혜와 평화와 모든 이 세상 복만 복타령만 하는 것은 고난이 없는 십자가 없는 예수, 십자가 없는 복음, 십자가 없는 기도, 날태기입니다. 가짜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고난과 죄와 심판을 빼놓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거 없이 영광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예수의 죽음 없이 부활의 영광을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다 싹 빼놓고 부활과 영광과 복만 말한다는 이건 완전히 이거 사기 아닙니까? 오늘의 교회가 이래서 이 날태기가 되는 거예요. 군대는 평화로운 때에 최악의 상황을 전제로 해서 최악의 상황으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 평화로운 시대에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서 이 고난을 정면 돌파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고난을 말하지 않습니까? 왜 죄를 말하지 않습니까? 왜 심판을 말하지 않습니까? 왜 은혜와 사랑과 복만 달콤한 얘기만 합니까? 왜 마약과 같이 달콤한 얘기들만 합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은혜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 하면 우선 고난이에요. 그 고난 없는 구원이라는 건 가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나왔으면은 시내산에서 나는 너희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하나님의 영광을 거기서 봤습니다. 빛보다 더 광채가 큰 하나님의 영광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고난의 40년 광야를 통과해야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저녁에서 아침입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저녁에서 아침. 그게 구속사입니다. 그게 복음의 본질 중에 본질입니다. 고난만 있어도 안 됩니다. 아침만 있어도 안 됩니다. 고난을 통과한 후에 아침의 영광, 다시는 해와 달의 비침이 필요 없는 영광. 그러면은 예수님이 저녁에서 아침, 어둠에서 빛, 사망에서 생명으로 주님께서 그 저녁에서 아침으로 가신 십자가의 도를 갔다고 하면은 그 예수를 믿는 우리도 주님과 같이 주님의 가신 그 길, 고난을 통과해서 영광의 아침을 바라보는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의 교회가 바로 여기서 문제입니다. 성공, 복, 은혜, 있지도 않은 평화. 오늘 한국 보세요. 그 평화입니까? 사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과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 가신 길을 가는 것입니다. 남은 자의 신앙은 고난을 통과한 자들만이 남은 자입니다. 거기서 다 떨어집니다. 광야의 시체처럼 다 떨어집니다. 고난을 통과하고 남은 새 세대, 남은 자들만이 새하늘과 새 땅, 다시는 해와 달의 비침이 없는 영원한 아침, 아침은 종말론적 구원의 약속이요, 우리 믿음의 궁극적인 소망이요.
우리는 이 아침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질 때에만 어떤 고난도 순교도 기꺼이 감사함으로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북 정상회담으로 또다시 전 세계 이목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북한 땅은 길고 긴 고난의 저녁과 밤을 통과했습니다. 북한 땅에는 현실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이제 아침의 해가 밝아오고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남한은 아침에서 한창 태양이 착착 빛나는 정말 찬란한 태양 밑에서 배가 터지도록 부패하고 썩고 타락해서 지금 남한은 저녁으로 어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녁에서 아침이, 북한은 아침으로, 남한은 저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는 이것을 마음 깊이 새겨서 오늘의 현실을 위해서, 오늘의 역사를 위해서, 한국을 위해서, 미국도 영광의 때가 다 지나갔는데 별들의 마지막 찬란한 빅뱅처럼 마지막 빛을 지금 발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미국도 어느 날에 캄캄한 어둠이 뒤덮일지 알 수 없습니다. 저녁에서 아침, 영원한 아침의 약속과 그 소망의 믿음으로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닥쳐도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십자가의 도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